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묘케입니다. 한 주간의 영화 연예 학습지 주간 기묘케 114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빙봉. 여러분, 킥애스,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의 아론 테일러 존슨 기억하시죠? 아론의 나이는 올해 32살입니다. 그런데 아론이 결혼 10년 차라는 건 모르셨죠? 아내인 샘 테일러 존슨의 나이는 55살, 자그만치 23살 연상의 아내와 살고 있습니다. 아론은 인스타그램에 아내와의 추우샷을 올리며 가장 가까운 친구와 가족 앞에서 우린 사랑을 고백했습니다. 결혼 10주년, 마치 마법 같은 잊을 수 없는 날이었고 태양은 우리 모두를 비추어 주었습니다. 라고 심경을 밝혔는데요. 아론의 아내 샘은 영화 감독으로 두 사람은 각각 11살, 10살인 딸 윌다와 로미를 키우고 있고 샘이 전남편과 가진 두 딸 안젤리카와 제시에게도 아론은 최고의 아빠라고 밝혔는데요. 두 사람은 2012년 6월에 영화 촬영장에서 만나 사랑에 빠져 결혼했고 이때 아론은 18살, 샘은 42살이었습니다. 둘의 결혼 생활은 나이 차이 때문에 오랜 시간 부정적인 의견에 부딪혀 왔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지내는 모습 너무 좋네요. 어쩐지 아론 테일러 존슨이 스캔들이 없더라고요. <laughs> 영화 원초적 본능으로 지구에서 가장 섹시한 배우로 등극했던 샤론 스톤이 아픈 과거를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무려 9번이나 유산을 통해 아이를 잃었다고 하는데요. 이건 정말 괴멸적인 경험이고 마지막 유산 땐 출산도 못한 채 36시간의 진통을 경험했다며 휴일까지 반납한 간호사가 옆에 있었기에 버틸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샤론은 2000년 당시 남편 필 브론스타인과 장남인 로안을 입양했고 2004년 이혼 후 2005년과 2006년 두 명의 아들을 입양, 현재는 세 아들을 둔 엄마입니다. 조니 뎁과 엠버 허드의 변호사들끼리 판결 확정을 앞두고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 6월 24일 금요일 두 변호인단은 페어팩스 카운티 법원에 모여 이번 재판의 화해안에 추진 여부를 결정하는 공청회에 참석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재판은 6월 1일에 마무리가 되었고 엠버에게는 1,035만 달러의 배상금을 지불하라는 명령이 떨어졌죠. 한편 이번 재판을 맡은 페니 알카트리즈 판사는 두 사람의 화해의 길을 모색하기 위해 판결의 확정을 6월 24일까지 미뤘고 그래서 이번에 다들 다시 만나게 된 겁니다. 이달 초 조니 측의 변호인인 벤자민 추가 한 정보 프로그램에 출연, 조니가 엠버의 배상금 지급을 면제할 가능성을 내비친 바가 있었는데요. 단 조건은 엠버가 항소를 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조니 측의 변호사는 이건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닌 조니가 이전의 평판을 되찾는 것이었다. 그리고 조니는 그걸 훌륭하게 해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공청회에서는 배상금의 면제나 감액, 지급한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등등 다양한 가능성을 논의했다고 합니다.
최신 마블 영화 토르 러브 앤 썬더의 악역 고르 더 갓 부처로 출연한 크리스찬 베일. 얼마 전 한 인터뷰에서 놀란 감독의 배트맨 3부작 이후 히어로 영화에 출연하는 걸 주저하지 않았냐라는 질문에 주변에서 MCU에 들어갔다고 난리가 났지만 전 MCU가 뭐야? 라고 물어봐야 했죠. 라며 MCU의 존재조차 몰랐다고 털어놨습니다. 심지어 이번 토르 촬영에 들어가기 전 캐릭터를 전혀 몰라서 고르 더 갓 부처라고 인터넷 검색까지 해봤다고 하는데요. 왠지 어떤 캐릭터인지 알 것 같았습니다. 신도살자라는 이름이잖아요. 그런데 뭔가 잘못되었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 녀석은 기본적으로 티백을 입고 있더군요. 네, 덧붙이자면 타이카 와이티티 감독이 이 티백을 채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쩌면 영화에서 크리스찬 베일이 티백을 입은 모습 볼 수도 있었겠군요. 의아니 이런 비극적인 소식이! 퀸스 갬빗의 안야 테일러 조이가 약혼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지난주 호주 시드니 공항에 있던 개인용 제트기에서 내리는 모습이 카메라에 담겼는데 왼손 약지에 반지를 끼고 있었죠. 아냐는 지금 뮤지션 말콤 맥레이와 사귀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남친 썰을 푼 적은 없었지만 사귄 지는 1년이 넘었다고 전해지며 아냐는 남친과 함께 매드맥스 스핀오프 영화 퓨리오사의 촬영이 있던 호주에서 한 달 정도 함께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 커플은 2월에 개최된 베니티 페어의 아카데미상 애프터파티 때도 레드카펫에 섰고 뭐 아무튼 잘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넘어가시죠. 아이고, 벤 애플렉의 10살 난 아들 사무엘 애플렉이 람보르기니 우루스를 몰다가 접촉사고를 냈습니다. 벤 애플렉과 약혼자 제니퍼 로페즈 그리고 벤의 아들 사무엘이 고급 렌트카 회사인 777 엑조틱스를 방문. 거기서 사무엘이 노란색 우루스의 운전석에 탔고 아빠 벤 애플렉이 바로 옆에 서 있었지만 후진 기어를 넣은 채 뒤에 있던 BMW와 쿵 해버린 것이죠. 다행스럽게도 부상자는 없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왜 10살 아이가 운전대를 잡았냐 라고 비판하는 중인가 하면 과연 배트맨의 아들답구만 이라는 목소리도 있었네요. 하하, 10살 때 몰아보는 우루스의 맛이란 어떤 것일까? 전깐예 현예가 현지 시간 6월 26일에 개최된 BET 어워드에 서프라이즈로 등장을 했습니다. 요런 모습으로요. 스피치하면서 숨쉬는 거 힘들어하는 게 킬포네요. 넘어가시죠. 조니 뎁이 캐리비안의 해적 시리즈에 복귀한다는 소문이 돌았고 많은 분들이 댓글도 달아주시고 제보도 해주셨죠. 보도에 따르면 조니가 3억 100만 달러의 계약금을 받고 시리즈에 복귀할 가능성이 있다며 구체적인 액수까지 제시해서 난리가 났는데요. 조니 뎁의 대리인은 성명을 발표, 이것은 완전히 날조입니다 라며 모든 썰을 일축, 단번에 잭 스패로우 복귀 가능성을 백지화했습니다. 만약 더 선지 엠버와의 재판이 벌어지지 않고 캐리비안의 해적 6편이 제작됐었더라면 조니는 2250만 달러에 달하는 출연료를 받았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정작 조니는 재판에서 앞으로 디즈니가 3억 달러와 100만 마리의 알파카를 가져오더라도 시리즈에 컴백할 생각은 없다고 밝혔죠.
자, 그럼 아까 그 소문과 기사의 액수를 다시 보시죠. 3억 100만 달러. 이거 액수만 봐도 굴하죠. 마블의 로키 톰 히들스턴이 곧 아빠가 된다고 합니다. 약혼자 조이 애슈턴이 임신을 했다네요. 6월 29일 뉴욕에서 열린 영화 미스터 말콤 리스트의 프리미어에 나타난 조이가 임신했냐는 질문에 그렇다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톰과 조이는 2019년 브로드웨이 연극인 비트레이얼에서 만나 사귀게 되었고 2021년 9월 토니상 레드카펫에 함께 등장하며 공개 연애를 시작. 지난 6월 14일 LA타임즈 인터뷰로 톰이 약혼을 인정했죠. 조이는 캡틴 마블의 후속편인 더 마블스의 빌런으로 톰과는 MCU의 동료 배우도 되는데요. 언젠가 이 커플이 한 영화에 출연하게 될 수도 있겠네요. 닥스 2편과 완다비전에 등장했던 스칼렛 위치를 연기하는 엘리자베스 올슨이 향후 스칼렛 위치의 MCU 단독 영화 가능성에 대해 밝혔습니다. 굿모닝 아메리카에 출연해 단독 영화와 아가사 드라마 출연에 대한 질문을 받자
Are you able to talk about any of this stuff?
I would love to be a part of both of those. No one tells me <laughs> anything, and I'm not even hiding a secret because I'm bad at that. I know nothing about my future.
라고 말했습니다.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닥스 멀매 엔딩에선 분명 다른 작품에 출연할 가능성이 남아 있었고 이 영화의 각본가가 스칼렛 위치는 살아남아 있을 가능성이 높다 라는 암시를 한 바가 있기 때문에 MCU에서 가장 예쁜 완다 누나의 단독 영화 가보시죠. 다코타 존슨이 자신의 대표작 중 하나인 그레이의 50가지 응쭈뽀 시리즈 제작 중에 원작자인 E.L. 제임스와 사이가 나빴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다코타가 이번에 한 말은 이렇습니다. 전 최종적으로 완성된 영화와는 완전히 다른 버전을 만들기 위해서 계약을 했습니다. E.L. 제임스는 하루 종일 모든 걸 컨트롤했죠. 책과는 달리 영화에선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예를 들어 제 독백은 정말 후졌죠. 그래서 엄청 싸웠어요. 의견차도 많았고요. 당시엔 영화 프로모션을 해야 했기에 솔직하게 말하지 못했는데 결과물에는 자부심을 갖고 있지만 정말 성가셨고 제임스가 만들고 싶은 영화 테이크를 찍고 우리가 만들고 싶은 영화 테이크를 다시 찍었습니다. 대사도 바꿔넣기도 했고요. 다코타가 이런 이야기는 처음 털어놔서요. 많은 팬들이 놀라고 있는 중인데 헐리우드에선 감독이나 배우의 권력이 그다지 세지 않습니다. 되려 제작자의 입김이 강하죠. 다만 정말 유명한 작품인 경우 원작자도 무지막지한 경우가 있습니다. 해리포터도 그랬고요. 또 한 가지, 다코타와 제이미가 사이가 나쁘다는 소문이 돌기도 했었는데요. 이에 대해서도 다코타는 제이미는 내겐 오빠 같은 느낌인데 그와 하는 일을 굉장히 좋아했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 존재한다고 느낄 만큼 신뢰관계가 있었으며 강한 유대 또한 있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런가 하면 다코타 존슨이 조니 뎁과 2015년에 영화 블랙매스 작업을 같이 했었죠. 이 영화 기자회견 영상이 얼마 전 화제가 되었습니다. 조니가 손을 테이블 위에 올리고 다코타가 만져보더니 말을 겁니다. 조니가 농담을 하는 느낌이고요. 그런데 그 다음부터 사람들은 다코타의 눈빛이 조니를 믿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조니가 심각해졌다고 봤습니다. 그러니까 다코타는 조니 뎁이 엠버에게 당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다, 이런 식으로 추론을 했는데 얼마 전 다코타의 베니티 페어와 인터뷰에서는 이 당시 일은 지금 기억도 안 나고 정말 말려들고 싶지 않았다. 얼마 전 재판도 법정 드라마를 보는 것 같았는데 혹시 날 증인으로 부르면 어쩌지? 라는 생각까지 들었다. 정말 인터넷은 미친 것 같다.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와우, 카메론 디아즈가 영화로 복귀합니다. 2014년부터 쉬고 있었는데요. 그런 그녀가 넷플릭스 작품으로 심지어 제이미 폭스와 함께 신작 코믹 액션을 촬영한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1999년 애니 기븐 썬데이와 2014년 애니의 리메이크판에서도 함께 연기를 했는데요. 이때 이후 카메론이 영화 촬영을 안 하면서 은퇴 소문이 돌았고 2018년엔 본인이 은퇴를 직접 인정, 최근엔 아이 양육과 사업의 재미를 느끼고 있다라고 밝힌 바가 있었죠. 카메론 디아즈의 추천작은 메리에겐 뭔가 특별한 것이 있다 되겠습니다. 크리스 프랫이 인스타 때문에 난리가 난 적이 있었죠. 작년 11월 크리스가 아내 캐서린 슈워제네거와의 two shot을 올리면서 딸을 출산한 아내에게 찬사를 보냈죠. 그녀는 훌륭한 인생 그리고 건강한 딸을 주었습니다. 라는 문장에 건강한 딸이 문제가 됐습니다. 크리스와 전부인 안나 페리스 사이에 아들 잭이 있지만 출산 예정일보다 2달 일찍 태어나 건강 측면에서 문제를 안고 있기 때문인데요. 크리스의 이런 발언이 전처와 아들에 대한 모욕이다 라며 인터넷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이번에 맨즈 헬스와의 인터뷰에서 크리스는 아내에게 딸을 낳아준 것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고 싶어서 건강한 딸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러자 직후 엄청난 양의 기사가 나왔죠. 너무 불쾌하다. 크리스 프랫이 전 부인 사이에서 태어난 미숙아인 아들이 있음에도 건강한 딸이라고 발언했다. 믿을 수 없는 일이다. 전처 모욕에 해당한다. 이런 식으로 적혀 있었죠. 그럴 리가 없잖아요. 제 아들도 언젠가 이 뉴스를 볼 겁니다. 벌써 9살이고요. 그런데 인터넷에 새겨져 버렸습니다. 너무 고민됐습니다. 울기도 했고요. 제 인생에 일어나고 있는 행복이 가까운 사람들을 곤란하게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괴로웠죠. 라며 기쁨과 감사함을 표현한 말이 의도하지 않은 뜻으로 번진 것에 대한 고충을 토로했습니다. 아리아나 그란데의 집에 침입한 스토커가 체포되었습니다. 아리아나의 29번째 생일인 6월 26일 스토커 아론 브라운이 접근 금지령을 어기고 캘리포니아 몬테시토에 있는 아리아나의 집에 침입 후 출동한 경찰에 의해 검거.
당시 아리아나는 외출 중이었습니다. 브라운은 2021년 9월에도 아리아나의 집에 거대한 흉기를 들고 나타나 체포가 된 전례가 있으며 아리아나와 경비원 모두에게 너도 그녀도 죽이겠다 라며 외쳤다고 합니다. 이 사건으로 벌어진 재판에서 아리아나는 접근 금지 명령을 요구하며 저와 제 가족이 공포에 질려 겁을 먹고 있습니다 라고 호소한 바가 있었는데요. 아론 브라운은 이전에도 접근 금지령을 어긴 적이 있으며 강도, 전선파손, 법원 명령 위반, 업무 방해 등의 혐의로 법원에 소환이 되었지만 지금까지도 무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거참 별 미친. 네, 이번 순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있는 기묘케 채널을 더욱 심도 있게 즐길 수 있는 멤버십 묘케땅과 기묘케 굿즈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아, 너무 빡센 한 주였네요. 그럼 전 짜파게티를 먹기 위해 물 올리러 가겠습니다. 빙봉. 아, 그리고 여러분, 곧 7시에 영화 헤어질 결심 완전 분석 영상이 올라가니까요. 이 영상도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